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주마 약속하신 귀한 주일을 주셔서 아버지 오전 예배 마치고 오후 예배를 아버지 시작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더 영광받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 줄 믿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믿음교회 이 자리에 지금까지 있게 하시고 귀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덕순 목사님 이 자리에 세우시고 귀하고 복되고 거룩하게 쓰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귀하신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일주일 동안 건강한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 금식하고 이렇게 아버지 얼굴을 보게 하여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귀하신 목사님 아버지 몇 퍼를 놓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금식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잘되고 범사가 잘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살롱교회와 아버지 하나님 합하여서 하나님 선을 이루게 하심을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귀한 아버지 하나님 저 목사님 건강으로 붙으시고 영역을 칠배나 더하여 주옵시고 귀한 아버지 하나님 복지방송으로 통하여서 복지방송이 아버지 전 세계로 나가서 하늘나라 확장되는 아버지 방송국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방송국으로 통하여서 우리 귀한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의 아버지 말씀을 잘 펼치고 나가는 목사님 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후 예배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강 목사님을 주님께서 세웠습니다. 하나님 영역을 칠배나 더하여 주옵시고 귀하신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약하고 더럽고 추악한 시점에서 거룩하게 아버지 쓰임받는 귀한 종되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 세계가 아버지 하나님 지진으로 아버지 데모로 하나님 너무나도 아버지 하나님 어수선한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시고 모든 것이 아버지 잔잔하고 거칠 수 있도록 인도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저희들은 아버지 하나님 복되고 거룩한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오늘날까지 아버지 하나님 건강으로 아버지 하나님 편안한 곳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하심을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여, 감사할 줄 모르고 살았던 죄를 용서해 주시옵시고 우리들이 더더욱더 주님 앞에 진실을 품고 기도하지 못한 죄 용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앞에 더 아버지 자복한 마음으로 아버지 우리가 예배드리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여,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할 줄 모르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죄악 속에 살면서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아버지 하나님 걱정하면서 살고 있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하나님 모든 죄와 잘못을 용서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너희들 가진 것으로 족하라고 말씀하셨지만은 하나님과 합당하지 못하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세웠사오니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에 우리들이 영안이 열려 듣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 아버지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영역을 7배나 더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토해낼 때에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 영을 열어 듣게 도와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불철주야 기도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덜선 목사님 기도를 받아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 그저 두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영역을 7배나 더하여 주옵시고 주님 아버지라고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다 안수하시고 하나님 성령 충만 받는 아버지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부족한 딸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